자, 이제 유피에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유피에스. 자, 이쪽은 이제 발전기, 뭐 한전이라고 할게요. 한전으로부터 에, 전기를 받아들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에, 변압기가 있을 거고요. 요런 장치가 있고, 여기에도 어떤 장치가 있고, 여기에도 요런 게 있고, 여기에 이제 우리 에, 부하 건물이 있습니다. 자, 요런 관계야. 요 가운데 들어가는 게 뭘까요? 에이브이알이라는 게 들어갈 거야. 자동 전압 조정기. 그래서 우리, 우리 유피에스를 일반 가정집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이거는 이제 관공서나 또는 은행, 에, 이런 전기가 잠깐이라도 나가면 안 되는 데가 있잖아, 그지? 그런 데서는 뭐 만약에 은행이야. 어, 컴퓨터 엔터 딱 치면 입금이 딱 완료가 되는데 엔터 치려고 하는 순간 전기가 탁 나갔어. 근데 돈은 이미 에이티엠기가 먹었는데, 예, 엔터 딱 치면 되는데 전기가 나가더니 돈만 먹고 어 끝났어. 뭐 다 때려 부시지 우리 전기는. 어, 이 개새끼한테 내놓으라고 전화기 한 번만 들면 되는데. 그래서 잠깐만 버텨주면 되는 거야, 유피에스라는 거는. 그래서 평상시에 하는 얘기는 이제 유피에스의 두 가지 기능이 있는 거야. 하나는 평상시, 하나는 뭐 정전시 또는 비상시, 고장시 상관없고요. 그래서 평상시 하는 역할은 우리는 뭐 크게 상관없어. 너희 집 전기 들어왔다 나갔다는 거 보여? 너희 집 정전된 적 있냐? 거의 없어. 몇 년 내에는 생각해 본 적도 없어. 스팀 다리미 쓰다가 자주 이게 떨어질 때 있잖아, 그지? 그때 말고는 동네 전체가 나가고 이런 일이 거의 없어요. 우리 동네가 나가서. 이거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로 양질의 전기냐면 어디 정전 나면은 뉴스에 나와요. 예, 특히 저기 고양시 쪽이 많이 나와. 고양시 일산 서구에 어느 아파트 단지에 변압기가 나가서 뭐 몇 세대가 지금 정전 중이어갖고 뭐 그러면서 뭐 화면에 뭐 이제 음식물 냉장고 열으면서 음식이 다 상했어요. 인터뷰하고 그냥 이러면 안 되잖아요. 막 이러면서 나오잖아, 그지? 그 얘기하는 거야. 우리나라는 그런 일이 자주 있지 않다. 그러니까 이 유피에스를 팔아먹기가 좋냐 안 좋냐? 힘들지. 그래서 평상시 얘기만 하면 안 돼. 그래서 정전시 또는 고장시 이때는 뭐 하는 거야? 무정전 전원을 공급할 수 있다. 엔터 한 번만 치면 이제 서류가 완성되는데 그거 치려는 순간 탁 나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난리 난 거지. 처음부터 다시 쳐야 되잖아. 네. 그러면 안 되잖아. 네, 그게 유피에스다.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정전압, 정주파수 공급 장치의 역할을 하는 거야. 에, 엘리베이터 타보시면 알겠지만 엘리베이터의 속도 조절은 브이브이브이에프 방식을 씁니다. 가변, 가변 전압, 가변 주파수 방식이야. 브이브이브이에프, 브이브이에프 방식. 우리는 씨브이씨에프 방식, 정전압, 정주파수 공급 장치 역할을 하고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예, 여기다 이거, 이거 달면 안 되겠다. 저기는 발전소야. 예, 발전소. 여기에 뭐가 있는 거야? 발전기가 있는 거야. 우리 예비전원. 발전기, 발전기가 있어. 그래서 전기가 나가면 얘가 전기 이렇게 공급하면 되잖아. 그죠? 얘가 병원 같으면 안 되지. 이분은 돌아가셔? 예, 큰일 나. 얘 언제 가서 돌리고 돌려갖고 만약에 일 초만이라도 전기가 공급이 안 돼서 산소호흡기가 원활하게 공급이 안 된다면 산소가 그러면 수술받는 분이나 중환자실인 분은 다 돌아가시잖아. 그지? 그래서 병원 같은 데는 이 설비가 완벽해 있어야 돼. 그래서 이 발전기 갖고만은 안 돼. 그래서 여기에 또 무슨 장치가 들어갈 것이고요. 여기에 또 무슨 장치가 있고요. 여기에 또 무슨 장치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요 놈이죠. 요 놈은 뭘까요? 어, 이게 축전지야. 아까 우리 축전지 K값 구할 때 봤잖아. 영 점 일 분, 일 분, 십 분 뭐 이렇게 있었잖아. 그지? 오랜 장시간을 버티는 게 아니야. 이 축전지 설비는. 이제 이제 많이 발달해갖고 뭐 자동차도 이제 천 킬로미터 이상 한 번 충전하면 다니고 이러지만 유피에스의 진짜 성능은 잠시만, 어느 잠시만이지? 발전기가 돌아갈 시간만 벌어주면 되는 거야. 발전기가 돌아갈 시간만. 그래서 그 시간만 버텨주면 돼요. 그래서 이 발전기는 당연히 발전기가 됐든 상시전원이 됐든 얘네들은 뭐야? 교류가 되겠지. 교류. 교류. 그래서 들어오는 건 뭐야? 교류야. 교류. 근데 우리 담아두는 건 다 뭐라 그랬지? 직류만 담아둘 수 있다니까. 그래서 얘를 뭐로 바꿔야 돼? 직류로 바꿔야 돼. 그래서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게 뭐지? 컨버터가 되는 거야. 우리말로는 정류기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여기 전기를 담아뒀다가 나가는 순간 바로 이제 공급이 된다 그 얘기야. 근데 여기는 직류잖아, 그지? 직류기 때문에 이게 뭐지? 전력 변환 장치거든. 전력 변환 장치를 지나오면은 얘는 이렇게 깨끗한 직류가 아니라 이렇게 일그러진 고조파가 들어가게 돼. 그래서 얘를 뭐 해줘야 돼? 다리미로 밀어야 돼. 아이언, 다리미. 코일로 만들어졌겠지. 그러다가 또 필터까지 달아서 완벽하게 얘를 직류로 완벽하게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얘는 직류가 나오는 거야. 그 직류를 우리 산소호흡기 쓰면 되겠지? 되냐? 안 되지. 그래서 얘를 다시 뭐로 만들어야 돼? 교류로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우리 자격증 따려면 어디를 건너야 되지? 어, 이런 다리 하나 건너야 돼요. 인직교. 예, 인직교. 인버터는 직류를 교류로 바꾼다. 그러면 컨버터는 반대겠지, 그지? 예, 컨버터는 반대일 거고. 그래서 인직교 요거 하나 외치면 됩니다. 예, 인천직업교육원, 제일전기학원, 인직교. 그래서 얘가 뭐야? 인버터가 되는 거야. 인버터. 얘는 뭘까? 예, 얘는 디씨를 예, 필터링 하는 거야. 그래서 디씨 필터. 뭐 안 그려질 때도 있어요. 하여튼 간에 요렇게 해서 우리가 부하를 공급하는 장치를 뭐라 그래? 유피에스. 우리말로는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라고 한다. 그 얘기야.